어, 지금 보고 계신 것은 호박인데, 에, 지난번에 에, 오후에, 오후 저녁에 와가지고 인공 수정한 건데 수정이 잘 되었습니다. 그때 꽃이 지고 그 꽃이 문을 닫았었는데 강제로 문을 열고서 했습니다. 했는데 에, 제가 해서 된 건지 아니면 벌들이 한 건지, 에, 그날 비 온 날이었는데 일단 수정이 잘 되어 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 반갑네요. 네, 지난번에 꽃이 완전히 져가지고 에, 제가 수정을 못하고 그냥 촬영만 했는데 이미 수정이 잘 되어 가지고 좀 크고 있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좀 잘 키워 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비오는 날 지난번에 수정한 건데 수정이 안 되고 그냥 그냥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애석하게도. 네, 호박입니다. 며칠 사이에 이렇게 많이 컸네요. 그 겉 표면만 보면은 단호박 같이 생겼었는데 이렇게 크는 거 보니까 호박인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크면은 이제 수확해서 먹어도 됩니다. 비 오는 날 수정한 호박인데요. 에, 역시 그 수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좀 수정이 됐으면은 주먹만큼 컸을 건데 색깔도 누렇고 수정이 안 된, 에, 안 된 상태로 떨어질 겁니다. 조금 안, 아이고, 안타깝습니다. 네, 이 호박은 지난번에 와서 에, 보지 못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꽃이 피고, 예, 이렇게 되었네요. 이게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색깔은 조금 바래고 있는데 한 이, 삼 일 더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이 호박은 수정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오늘 날씨가 좋아 가지고요. 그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으로 해주겠습니다. 수꽃에 꽃가루가 있거든요. 꽃가루가 이렇게 묻습니다. 안쪽으로 돌려가면서 네, 안쪽에 조금 묻었죠.
네, 수꽃을 하나 더 따가지고 한 번 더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그 꽃도 따고 둘레도 다 제가 잘라냈어요. 그런 다음에 조금 더 묻혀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암꽃에 요게 벌어지지 않을 때 해야 되나 봐요. 요게 요게 지난번에 했을 때는 좀 벌어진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안 됐나 보네요. 좀 늦어 가지고. 요거 벌어지기 전에 이렇게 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물고 있죠. 다물고 있을 때 이렇게 해줘야 되나 봐요. 지금 꽃이 완전히 피어 있으니까요. 네, 이제 거의 많이 묻혔지요. 네, 다음에 어떻게 됐나 <laughs> 결과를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것은 애호박인데요. 이미 꽃이 좀 졌는데 이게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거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제가 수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요 꽃을 따다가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미 지금 했는데요. 안에 열어서 했긴 했는데 했긴 했는데 안에 좀 그 뭉쳐있는 저것들이, 암꽃들이 좀 흩어져 있네요. 이미 이러면 잘 안 되거든요. 에, 벌들이 했으면 좋겠네요. 아, 아이가 뭐 묻히긴 묻혔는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네, 결과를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도 호박이 하나 있는데요. 이미 꽃이 지어서 꽃이 좀 오므라들고 있는데, 에, 한번 열어서 에, 수꽃 꽃가루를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. 네, 묻혔긴 묻혔는데 조금 안에 에, 오므라들지가 않고 조금 벌려있네요. 이렇게.
수정이, 개미들이 좀 있긴 있는데 수정이 됐으면 좋겠는데 수정이 될지 안 될지, 예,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